안녕하십니까. 배당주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주식쟁입니다. 연일 한파가 지속되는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 주식시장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내일부터는 토끼띠의 해 이천이십삼 년이 시작됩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는 천벌을 잘하는 토끼와 같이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상승하기를 기대해 봅니다. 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미국 삼 대 지수는 마지막 기대였던 산타랠리를 외면한 채 하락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. 전월 대비 다우존스 지수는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마이너스 오 점 팔 퍼센트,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마이너스 팔 점 팔 퍼센트 하락 마감을 하였습니다. 한국 코스피도 크게 마이너스 구 점 팔 퍼센트 하락 마감을 하였습니다. 이십이 년 연초 대비 비교를 하면 코스피는 마이너스 이십오 점 이 퍼센트, 다우존스 지수는 마이너스 구 점 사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약세장에 가까운 마이너스 십구 점 구 퍼센트, 나스닥 지수는 크게 마이너스 삼십삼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하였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최근, <clears throat> 최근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해는 세 번, 이천팔 년 금융위기, 이천이 년 닷컴 버블 붕괴, 천구백칠십삼 년, 칠십사 년 오일쇼크로 촉발된 공황이었는데 이십이 년도는 네 번째로 하락폭이 큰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이십삼 년은 상승장이 오기를 기대합니다. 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의 배당금 적립 현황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한국 시장은 이십이 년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칠백십만 원 정도의 배당 수입이 있었습니다. 다만 지금은 보유 주식이 없어서 이십삼 년부터는 다시 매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미국 시장에서는 개별 주식과 이티에프를 투자하고 있는데 십이월 달 총 칠백육 달러가 입금되어 이십이 년 누적 배당금은 사천팔백일 달러가 되었습니다. 이십일 년과 비교시 두 배 이상의 배당금이 발-, 발생을 하였지만 시장 상황이 나빠지면서 손실 구간에 진입을 하였습니다. 원달러 환율은 십이월 삼십일 현재 천이백육십삼 원으로 월초 대비 사십사 원 하락하였으나 연초 대비 육 퍼센트 칠십 원 상승 중에 있습니다. 한때 킹달러로 취급을 받던 달러가 당국의 미세한 개입으로 하락하는 것을 보면 영원한 상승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십일 년 영원히 상승할 것 같던 주식도 이십이 년 내내 하락하는 것을 보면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미국 투자는 개별 주식과 이티에프를 투자하고 있으며 종목은 현금 흐름을 중요시하는 고배당주, 고배당주 중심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투자 금액 대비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손실에 일 년 환산 예상 배당금은 칠천이십이 달러가 되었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도 매월 무지성, 무지성 적립 투자를 하면서 배당금을 계속 올려갈 예정입니다.
이상으로 이십이 년 한 해 동안의 배당주 투자 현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하였습니다. 이십삼 년은 모든 이가 경기 침체를 외치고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지 고민이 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불황은 또한 기회다 라는 워런 버핏의 명언이 있습니다. 경제는 성장과 불황을 반복하고 있습니다. 모든 사람이 주식 투자를 포기할 때 소량의 금액을 꾸준히 투자하게 되면 그에 상응하는 성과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얻는 것이 없습니다. 자신만의 방법으로 꾸준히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. 이 영상 속에 나오는 종목은 투자를 권장하는 것이 아니고 단순 참조입니다. 투자 종목 선정은 개인이 공부를 하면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